국방일보 보고 야, 기사 똑바로 써 라는 이야기만 했지, 국방일보 너들 어려운 게 뭐야, 우리 도와줄게, 뭘 도와주면 돼, 이런 식의 지원이나 관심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그래서 이번과 같은 이런 사태를 재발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는 국방일보의 어떤 편집권에 대해서 확실하게 권한과 책임을 부여해야 한다고 봅니다. 이 국방부가 일일이 국방일보 만드는 글자 하나하나까지 보면서 일종의 보도검열 같은 걸 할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결국 국방홍보원장 그리고 이제 국방일보를 책임지고 있는 신문부장이 이 국방일보의 편집에 대해서는 책임을 지고 우리 정부가 지향하는 방향, 우리 군이 나아가야 할 방향, 우리 장병들의 사기 이런 것들을 고려해서 국방일보의 모든 내용을 잘 만들어야 됩니다. 두 번째는 인적구조의 개선이죠. 그러니까 국방홍보원장과 신문부장은 반드시 외부 인력으로 이렇게 충원하도록 공모해서 선발하도록 되어 있는데요. 홍보원장은 그렇다 할지라도 신문부장은 이제는 좀 내부에서 승진하는 쪽으로, 국방일보는 특수기관지이기 때문에 일반 신문하고는 다르거든요. 일반 신문에서 기자 생활을 했던 사람을 국방일보 신문부장으로 놓으면 잘할까요? 이게 기본적으로 취재하는 내용과 구조가 다르기 때문에 외부에서 있던 사람이 들어오게 되면 국방일보의 그 특성, 국방일보만의 그 고유한 그 힘을 느끼는데 굉장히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국방일보에서 오랫동안 경험했고 국방일보가 어떤 매체인지를 잘 알고 있는 내부 직원을 승진하는 방향으로 좀 인적 구조의 어떤 개선도, 시스템의 개선도 필요하리라고 봅니다. 그래서 이번 사태를 계기로 해서 저는 국방일보 보고 잘못했다 이렇게 하기보다는 잘못은 홍보원장이 했겠죠. 그 밑에 있는 직원들이나 또는 신문을 만드는 기자들에게는 뭔가 새롭게 할 수 있는 그런 동기부여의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